도착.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또 있다.
위도 올 때.
아, 이도 있어.
정면 2층, 정면 2층.
뒤에 트레 오른쪽?
봐봐 이거. 역했어 너 제자리야.
트레 역행 없어.
트레 부조화 걸었어? 아, 트레 부조화 오른쪽으로 돈다.
적이 절 공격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에 호그.
어, 안 돼. 호그 부조화거든? 호그 잡을 수 있나? 나 물려?
네, 케어줘.
와, 이거 대가리 터졌다.
살릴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 위도 저기 왼쪽에 있다. 뒤에. 아, 나 물려.
우리 야탁해요.
적을 쫓아주세요.
야타 부조화.
뒤에 호그 있다.
야타 부조화 걸었어.
왼쪽에 호그.
응, 확인.
나 물려?
네.
제가 여기 있어요.
어? 야, 뒤에 위도 있거든?
와, 살려줬어.
왼쪽에? 우리 야타 없어.
우리 포즈 갈랜다, 포즈 갈랜다.
위도컷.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이거 언제 들어와 주냐? 아무도 안 와.
치유의 물결, 가동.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야타 가는 중. 우리 디바 비빈다.
죽지 않아요.
발키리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력.
아, 제발 힐 주고 싶어, 디바. 아, 좀만 빨리 왔어. 디바 부조화. 나 초월 90.
제
아, 발키리! 아, 나 초월 이제 컸는데.
야타짜리다. 디바 부조화.
아, 뭐야, 우리 디바 터졌어.
디바 부조화인데?
초월 켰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디바 반. 아, 디바 개피야.
아나필, 아나필.
나 물려잉?
네, 수면이 케어줘.
지원이 필요합니다.
그냥.
절 믿으세요.
디바필.
어, 잘 땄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호구궁 빠졌고.
똥 빠지고, 트레공도 빠지고,
마침 필요해.
어, 그래? 디바궁 있겠지?
힐러공 있을 거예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초월이랑 아나.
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 초월 40? 금방 채울게.
왼쪽에 트레. 역행 없고.
어디가 아프세요?
위도공.
상대.
1분 30초까지.
어, 위도 정면 위에.
적을 쫓아주세요.
아, 죽겠다. 숨을 데가 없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괜찮아.
이거 야타 살릴 수 있나?
제가 곁에 있어요.
아, 힘들 것 같은데? 살리네. Thank you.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 힐 한 번만.
아 씨발.
나 힐 밴, 나 힐 밴.
나도 1번이다.
일단 야타 부조화 걸긴 걸었거든? 야타 부조화 걸었어.
상대 호그 없어요.
이런. 지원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메르시 아파. 나 물려?
네, 케어줘.
어디서 나 이렇게 깔짝깔짝 때리지?
치유의 물결.
뒤에 돈다.
거점에 트레 혼자, 거점에 트레 혼자.
뒤에 소그 돈다.
확인. 나갔고. 야, 나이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초월 빠졌어. 뒤에 호그 있어, 얘들아.
제가
아, 왜 호가 여기에서 나오냐?
저거 야타 봐야 돼요. 야타 오른쪽. 저거 끝에 있는 거.
네?
확인.
아, 보고 있는데 부조화 못 가.
전투는 계속됩니다.
혼자 있어요, 쟤.
나 힐 한 번만 줘봐.
절 믿으세요.
힐. 안 죽는다.
힐 받는다.
겐지로 바꿨어요. 짤.
하긴, 나 초월 곧,
저 발키리, 저 발키리.
칼컷.
우리 밝히니까 나 끝나고 바로 쓸게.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아, 호구 개피! 호구 개피!
아니, 안 써도 될 것 같아.
필이에요.
안 써도 될 것 같아.
나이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겐지 부조화.
겐지 봐요.
겐지 튕기기 없다.
아이고.
부조화 걸었어, 계속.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풀피야.
너무 긴장한다. 미안해요.
제가 곁에 있어요.
괜찮, 괜찮.
치유의 물결, 가동.
상대 초월 뺐고, 나노 있겠다, 나노.
뒤에 겐지.
2층으로 오는 것 같은데.
겐지 필.
아, 탄이 안 보인다. 잠깐만. <clears throat> 우리 위도우고.
야타 부조화 걸었어, 일단.
어디가 아프세요?
어, 나 역행이 없어, 미친.
해요.
괜찮, 괜찮.
<laughs> 역행 내가 언제 썼지?
야타 부조화 걸었어.
마야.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펑? 화물에 디바펑? 아, 아나 부조화 걸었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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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엄호해주세요.
아!
제가 함께합니다.
야, 야타가 다 때려잡는데?
나이스 컷.
미안.
말끔히
안 돼!
또 위치 상관없다.
메르시!
와, 이거
아나필. 아나필.
아, 이거 힐 밴이다. 아, 아.
뒤에서 막자. <clears throat> 호그 공 빠졌다.
못 가겠지, 이거? 안 돼.
야타 빼고 모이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나 궁 있어, 이거.
다시 싸우겠습니다. 절
이거 비빌
아, 못 비벼, 이거.
믿으세요.
사람이 없는데.
모이라 하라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예, 야타 빼고 모이라 바꿨어요. 뽕 빠지고.
아, 모이라 바꿨다고?
예, 뽕 빼고.
아, 나 바꾸라는 줄 알았네.
<laughs> 우리 왜 바꿨어? <laughs> 우리 왜 바꿨어?
괜찮, 괜찮. 궁 없었어.
치유의 물결, 가동.
야타 늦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야, 뒤에 호그 있다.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2층에 호그.
개새끼.
우리 윈스턴 케어해야 돼. 잔다.
치료를 시작할게요.
호그 나간다, 글로.
이한 언니 뒤에 조심해요.
아.
공격력 증폭.
디바 케어 중.
뒤쪽에 호그 있음.
엑스? 궁 조심.
이거 1분 30초까지 그거.
저기 호그 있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아, 이 새끼 또 여기 뒤지랄하네.
우리 하나 잘렸거든?
그 지하 계단 쪽에 있어.
오오오오오.
강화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호그 왼쪽 2층으로 올라가요. 그쪽.
야, 우리.
메르시님 있는데.
오케이.
인스턴 피반.
나, 호그가.
제야타 본다, 제야타 본다.
죽지 않아요.
나 발키리, 나 발키리. 나
아, 이거 잡을 수 있어.
어디요?
발키리야. 앞에 쪽 가도 돼.
가볼래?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왔어. 우리 디바 케어 중.
야! 호그 딱 필인데.
여기 지하에 호그 있다.
아, 나 초월 없어.
겐지 필, 겐지 필.
겐지필, 겐지필.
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우리 윈선 앞에, 윈선 앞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우리.
이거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진짜 어이가 없.
위도 조심해, 위도.
아나 부자 걸었어. 아, 제발.
아, 또 피해 안 돼. 이거 못 살리겠다.
이거 뒤에 호그 계속 냅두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저거 잡아야 돼. 야, 뒤에 또 호그 있다, 저거.
호그 잡아야 돼.
나 온다, 슬슬. 야타야, 조심해라. 메르시 조심.
오케이, 오케이. 나 초월 있어잉.
위도 혹시 빠지고. <clears throat> 겐지궁 빠지고, 나이스.
아, 오케이. 나 탱커 아플 때 쓰게, 그냥.
저거 뒤에 그대로 있거든, 야타야?
이거 다음 턴, 뽕 조심.
어?
뽕 와요, 뽕. 뽕 오고 또 오고 같다, 뽕 오고.
오케이.
아니, 뽕이시다.
겐지.
오케이. 겐지 부조화.
겐지 질풍참 없어.
겐지 특기기 없어. 질풍참도 없어.
어, 뒤에 호그 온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아!
뒤에 오고, 뒤에 오고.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 나 좀 뒤에 가 있을걸.
끝나지 않았어요.
괜찮아. 우리 윈스턴 앞에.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루시우 부조화 걸었거든, 일단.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윈스턴.
아, 위도 정면 2층.
적을 쫓아주세요.
아나 수면총 없다.
위도 반피.
아나필.
수빈 언니 물력동 써요. 아이고.
어, 아, 뭐야. 나 한 방에 죽었어. 쓸라 했는데. 아, 쏘리.
괜찮아, 괜찮아.
생들 보자.
제가 발길 있어요.
<clears throat> 뒤에 위도 있어요, 뒤에.
뒤에 위도 있어요.
죽지 않아요. 공격력을
반피에요, 뒤에 위도.
내려왔어.
나왔다.
우리 발키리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초월 있으니까 금방 갈게. 아, 나 초월 쓰고 갈까?
솔저로 뛰어갈게요, 그냥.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또 끌렸어. 개새끼 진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우리, 와! 아, 나 왜 이렇게 초월 늦냐.
괜찮아, 괜찮아.
절 믿으세요.
이거 하나씩 포커싱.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아, 진짜 제발.
오케이.
호그 봐야 될 것 같아. 나 호그 좋다.
가동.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일단 부조화 걸었거든? 아, 아이, 호그.
이거 호그 궁 쓰고 있는 거부터 잡아요. 호그 궁 쓰고 있는 거. 필, 필.
아, 때리고 있긴 하는데.
강화주.
야타님 저랑 있어.
오케이.
공격받고 있어요.
상대 둔피에요.
야, 이거 호그 좀 봐. 나 진짜 계속 걸리거든, 진짜로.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야.
제가 함께합니다.
라이징 부조화. 그거. 둠피.
지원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나이스. 어, 나 초월 부조화. 부조화.
공격은
루시우 부조화 걸었어?
안아봐요, 안아.
나 물려?
안아봐, 안아.
발키리, 발키리.
안아봐.
아, 힘들어.
야, 나 오늘 뭐 한 게 없어, 지금. 호그한테 계속 끌리다 왔어. <laughs> 아, 진짜 개 짜증나.
호그가 좀 잘 되긴 하네.
호그 저거 아까 계속 뒤에 있었는데 저게 살아가지고.
하하.
똑같이 조합 갈래요? 위도우 캔에 넣고. 아니, 정크 넣어도 되고.
위도 나오지 않을까, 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절 믿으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곁에 있어요.
상대 웨임에 있어요.
오케이.
에이.
공격력 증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고고.
아직 곁에 있어요. 당신의
라인?
라인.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뒤에 트레 있다. 옆에, 그니까 오른쪽에.
위도 방벽 뒤에 있어.
오른쪽에서 트레 나갈 거야.
네.
라자.
그 위도 걸었어. 부조화. 나 물량.
제가 보살펴드리죠.
네, 거점에 트레 혼자.
역행 빠졌고.
야, 이거 라인 돌진 박았는데? 왼쪽에?
그리고.
라인 부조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잠바.
라인 필.
치유의 물결, 가동.
뒤에 트레.
디바 케어 중이야? 아, 트레 부조화.
아.
나이스.
우리 윈선 조금만 뒤로.
연결을 유지합니다.
어, 안 돼!
자리에 자기 방벽 없다.
어, 딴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와, 또 이거 차?
어, 이 하나요?
자리야 필.
와우.
이걸 잘아?
자리야 필이야.
자리야 걸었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 부조화.
상대 라인, 상대 이거 윈디, 라자 빼고 윈디예요.
공격력 증폭.
탱 좋아.
우리 탱커들 안 보여, 그쪽? 잘 안 보임.
적을 쫓아주세요.
어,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치유의 물결, 가동.
나이스.
냥.
그냥 다음 턴 안 하고.
공격력을 높여.
오케이.
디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있어요.
뽕이스 올 때 저 거의
어, 화물 밀게. 지금 위도우 공이야?
그래도 4분 30초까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대충.
얘 위도 궁이라고?
지원군이
네, 지금 공이에요.
네네네.
도착했습니다.
너 언제까지야?
<clears throat> 30초?
공격력 증폭. 제가 왔어요.
어, 안 하겠다. 이제 아깝다.
영웅, 죽지 않아요.
윈스턴 부조화. 나 물려?
엔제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
아, 루시오 부조화. 어, 뒤에, 뒤에 맥크리.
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엔제필이야.
<laughs>
2층에 겐지 나올 거야.
겐지 보자.
이제 실패.
풍선 없어.
컷, 컷, 컷.
제가 함께합니다.
아, 미친!
디바 보자. 디바 보자. 송하나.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윈스턴, 윈스턴. 나 물려?
네.
아나필.
아나 보자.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네. <laughs>
아무것도 안 했다, 수비 때.
물러오는 게 딱히 없어.
어. 아무것도 화물에 안 온다.
나 진짜 내 죽음의 반은 얘한테 죽었어.
안 돼.
아, 마음 아파.